콘따구리. 네, 안녕하세요. 콘따구리입니다. 오늘은 아, 슈미트해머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 어, 건설안전이라든지 부실공사 방지 등에 대한 의식이 고조되어 현장에서 비파괴 시험을 하는 어, 경우가 많죠. 아, 이 중에서 이제 콘크리트 강도 추정을 위하여 가장 많이 이용되는 방법이 슈미트 해머법인데, 측정 방법에 따라 가지고 엉뚱한 결과를 좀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슈미트 해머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뭐 슈미트 해머법, 예, 이게 슈미트 해머죠. 반발 경도를 이용하는 건데요. 그걸로 이제 압축 강도를 아, 측정하는 거죠. 이게 파괴 시험법으로 하면 훨씬 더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 있으나, 예, 파괴 시험이 여러 예, 방면에서 용이치 않으니까 아, 비파괴 시험을 통해 가지고 강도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어, 슈미트 해머라든지 아, 아무래도 초음파법을 이용하게 되는데, 오늘은 슈미트 해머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슈미트 해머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아, N타입, 노멀 타입만 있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아, N타입, L타입, P타입, 예, M타입도 있고요. 또 암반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걸 이용해야 되겠죠. 어, 지금 요게 지금 그 슈미트 해머를 검교정하는 test anvil이라고 그럽니다. 뭐 슈미트 해머가 잘 비파괴 시험 중에 잘 안 맞는데 그러면 뭐 어떡하느냐, 이렇게 이 anvil이라는 게 있으니까 test anvil에다가 아, 검교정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표준 반발도가 아, 팔십이에요. 근데 이제 팔십 플러스 마이너스 이까지는 허용을 하고요. 만약에 이제 측정 반발도가 팔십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벗어나게 되면 이렇게 아, 보정을 해가지고 우리가 아, 숫자를 넣게 되죠. 만약에 그 측정 반발도가 칠십이보다 적으면 슈미트 해머를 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슈미트 해머 뒤에 보면 아, 스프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스프링을 아, 조였다 풀었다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값 자체를 해가지고 팔십이 되도록 검교정을 한 다음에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측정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여기 지금 측정하고 있는 사진이죠. 타격 전에 일단 아, 타격할 면에 대해서 어, 마감을 좀 깨끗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면을 그라인더로 연마한다고 하면 훨씬 예, 정확한 값 자체가 나올 수 있겠죠. 어, 여기에 이십 점을 갖다가 격자를 타격할 텐데요. 미리 이제, 어, 종으로 사 열, 횡으로 오 열 해가지고 사, 오, 이십, 이십 점이죠. 이 간격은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예, 그 포인트를 적습니다. 그래서 미리 종이에다가 구멍을 내가지고 그 분필 같은 걸로 톡톡톡톡톡톡 해서 스무 점 찍은 다음에 아, 체크를 하게 되죠. 만약에 그 부위에 뭐 철근이 지나가는 부위라든지 아니면 공극이 있다든지 균열이 있다든지 하면 엉뚱한 값 자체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피해서 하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측정값 자체가 나올 텐데 그 측정값이 맞느냐는 거죠. 어, 상황에 따라 가지고 타격 측정 후에 그 값 자체를 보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만약에 타격 방향이 어, 위일 수도 있고 아래일 수도 있고 뭐 옆 벽체 같이 옆에일 수도 있잖아요. 그 값에 대해서 각각 뭐 스프링의 상태니까 그 값을 보정을 해야 되고요. 또 구조물 자체가 건조한 상태에 있는지 습윤 상태에 있는지 예, 반발력이 다르겠죠. 그래서 보정이 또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압축 응력에 대한 보정인데요. 만약에 어떤 부재에 위아래에서 예, 압축을 받고 있다, 안 받고 있다. 그러면 그때 그 부재를 슈미트해머로 측정을 했을 때 값 자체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정을 좀 하고요. 또 네 번째, 재령에 대한 보정이죠. 우리가 보통 이십팔 일 아, 강도가 안 나왔을 때 아니면 그걸 확인하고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 보면 날짜가 뭐 삼십 일, 사십 일 아니면 기존에 그 쳐져 있는 기타설 콘크리트의 아, 강도를 알고 싶다. 그러면 재령일이 육 개월일 수도 있고 뭐 일 년일 수도 있고 혹시 뭐 그보다 더 오래된 구조물일 수도 있겠죠. 그거에 대한 이제 보정하는 예, 알파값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타격 방향에 대한 보정, 아, 알 원이라 하겠습니다. 델타 알 원. 뭐 타격 방향이 어디냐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 보정 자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값 자체가 여기 있으니까 이것을 아, 사용해서 하면 되겠죠. 아무래도 천장 방향으로 때리면 어떨까요? 값 자체가 덜 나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플러스 값 자체를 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아래 방향이라 그러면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방향 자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조 상태에 대한 보정인데, 습윤이냐 건조냐 봐가지고 만약에 그 부분에 대한 상태가 습윤 상태다 그러면 보정을 플러스 오를 보정해서 보통 합니다.
세 번째는 압축 응력에 대한 보정이죠. 이렇게 부재가 있을 때 압축을 받는다. 이러면 반발도가 증가하게 되니까 압축 응력을 얼마 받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값 자체를 아, 이 그래프에서 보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값 자체가 아, 뭐 아까 이 상태도 마찬가지죠. 각이 뭐 구십 도, 사십오 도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육십 도일 수도 있고 칠십 도 있잖아요. 그러면 보간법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뭐 십, 십오, 이십으로 돼 있는데 만약에 십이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다. 만약에 그러면 아, 그래프에서 산정해서 해도 되겠지만 이 값 자체에 보간법으로 해서 측정을 해서 값 자체를 델타 알 쓰리로 해서 예, 보정을 해야 되죠. 그리고 재령에 대한 보정은 지금 이렇게 알 원, 알 투, 알 쓰리처럼 이 충격했던 그 값 자체로 아, 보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우리가 지금 이 에프십을 계산할 때 보면 뭐 보통 일본 학계 걸 많이 이용을 해요. 여기다가 아, 알 제로 값을 보정된 알 제로 값 자체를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강도가 나오죠. 그 강도에다가 재령 계수를 아, 곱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십팔 일 강도면 알파 값이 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정된 그 값 자체가 예, 최종 강도가 되겠죠. 그러나 만약에 어, 재령 일이 일 년 정도 됐다. 아, 삼백에서 오백 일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한 영 점 육팔, 육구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값 자체를 영 점 육을 곱하면 최종 강도가 작아지겠죠. 왜 그러냐면 이 오래됐으니까 슈미트해머를 치면 표면이 단단해서 원래 강도보다 더 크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더 작은 값 자체를 아, 보정계수로, 재령계수로 해가지고 보정을 해서 어, 값 자체를 예, 조정을 해줘야죠. 만약에 그런데 이십팔 일이 되지 않거나 해서 십 일 정도밖에 안 됐다. 근데 슈미트해머로 때려가지고 과연 어떻게 나올까라고 하면 어, 표면이 아직 그 이십팔 일만큼 아, 단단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값 자체가 아, 적게 나옵니다. 아, 반발력이 적은 거죠. 그럴 때 이제 일 점 오오를 곱하면 예, 값 자체가 비슷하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런 아, 빅데이터 가지고 어, 표를 만들어 놓은 자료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주의사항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는데요. 예, 이런 측정을 할 때 꼭 아, 보정을 하시고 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이렇게 타입이 다 다르니까 용처에 맞는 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